구독, 좋아요, 제발.
안녕하세요. 호치민 한사장입니다. 방금 너무 기쁜 소식을 접해서 바로 영상을 제작해서 올리게 됐습니다. 호치민시 응웬 반넨 당서기가 칠 군 인민위원회 위원장하고 회의를 해서 회의 내용을 공개를 했습니다. 오늘 공개를 한 거고요. 구월 이십일부터 필수품 및 노점 영업을 허용하기로 하였습니다. 이 조치는 구월 이십일부터 한 달간 한시적으로 제한 해제를 한 조치입니다. 한 달 동안 이제 지켜보겠다라는 거예요. 일반 식당이랑 필수품 상점, 노점까지 다 허용을 한 겁니다. 야, 노점까지 허용을 하는 거예요. 제가 좋아하는 반미 먹으러 갈 수 있겠습니다. 그동안 아침에 반미 먹고 싶었는데 반미 먹으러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칠월 이십일 이후에 이 조치가 시행이 된다고 하면 그동안 못 먹고 참아왔던 한국 식당들 투어하면서 먹고 싶은 거 다 먹으러 다닐 겁니다. 그동안 혼자 격리하느라고 엄청 힘들었거든요. 방역 지침 준수하면서 진짜 다 먹으러 다니겠습니다. 식당에서 먹지는 않을 거고요. 다 포장할 겁니다. <laughs> 호치민시 응웬 반넨 당서기하고 홍앙 민뚜안 칠 군 인민위원회 위원장 두 분께 정말 큰 결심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아직 이십 일이 되려면 많은 날이 남았지만 벌써 흥분되고 기대됩니다. 그날이 기다려집니다. 너무 반가운 뉴스가 떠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제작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호치민 한사장이었습니다.